네, 할렐루야. 네, 우리 자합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시는 날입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시는 날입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백성들 족속들을 승리하고 난 뒤의 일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오늘 1절에 보면 등장을 하는데 에브라임 지파를 이야기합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기드온을 찾아와 가지고 컴플레인하는 장면이 오늘 앞부분의 이야기인데, 에브라임은 어떤 족속인가 하면 이 여호수아가 속해 있는 그런 이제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정복 전쟁 할 때 또 광야 생활할 때 여호수아가 또 지도자로 늘 있으니까 그들의 어떤 자기들이 지도자 같은 그런 생각이라고 늘 했겠죠. 그러다 보니 또 엘리트 의식이 있고 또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또 그런 지파 가운데 한 지파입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서도 보면 호세아 같은 경우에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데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 이렇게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 그러면 자기들은 다른 지파에 비해서 나은 지파다, 그런 우월 의식, 또 주인공이 되고자 하는 그런 의식, 또 어디 가면 늘 어른으로 대접받고자 하는 그런 의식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있었는데, 이들이 기드온을 찾아와서 컴플레인하는 내용은 뭔가 하면, 전쟁을 이기고 나니까 왜 전쟁 치를 때 우리는 부르지 않았느냐, 당연히 우리를 불렀어야지, 그러면 우리도 함께 가서 열심히 싸웠을 텐데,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들이 몰라서 안 간 게 아니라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길 것으로 생각하지 못했겠죠. 그러니까 처음 자리는 어떤 자리냐, 어떤 희생이 될지도 모르는 희생이 요구되어지는 그런 자리에는 빠져 있다가 나중에 열매를 나누는 그런 자리에는 또 와서 자기 목소리를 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오늘 이 앞부분의 에브라임의 컴플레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살면서 이런 식의 사람들을 이따금씩 만날 때가 종종 있죠. 대접받기 좋아하고 또 주인공이 되기 좋아하고, 그런데 희생이 요구되는 그런 때는 어디 갔는지 없다가 일 다 <laughs> 끝나고 나면 칭찬받고 뭐 주인공이 되고 이런 자리가 되면 나타나서 또 자기 자리 챙기고 하는 얌체 같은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나라는 자원함이 늘 요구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고 사람을 부르시는데 자원할 사람, 기쁨으로 또 자원할 사람을 찾고 있는데, 그 자리는 항상 보면 어떻게 하다가 보면 손해볼지도 모르는, 희생이 따를지도 모르는, 그래서 사람들이 자원하기를 주저주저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번 돌아봐야 될 것은, 나는 혹시 희생이 희생을 각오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는 빠지고 없고 열매나 먹고 또 뭐 전리품이나 챙기고 그런 자리에 가서 항상 대접받으려고 하고 목소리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혹시 내게는 없는가, 이런 에브라임과 같은 그런 모습이 나에게는 없는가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기드온이 어떻게 대처를 하는가 하면 2절 3절 한번 보십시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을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자기 자신을 그냥 확 낮추죠. 내가 행한 것이 에브라임에 비교가 되겠느냐. 그러면서 에브라임을 높입니다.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에브라임이 제일 못한 것이 자기 제일 잘하는 것보다 그보다 나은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에브라임을 칭찬하고 굉장히 높입니다. 3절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너희가 능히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이 참 대처를 잘했죠. 얌체 같은 사람, 희생이 요구되는 자리에는 없다가 또 열매를 먹으려고 할 때는 와서 막 자기 것 챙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인데, 거기에 대해서 기드온이 잘 인정해주고 용납을 해준 거예요. 우리 보통 같으면 웃기는 족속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죠? 뭐 정작 필요할 때는 어디 숨어 있다가 코빼기도 베지 않다가 갑자기 또 나타나가지고 막 컴플레인하고 왜 안 불렀나 그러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기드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도 그런 마음 왜 없었겠어요? 오늘 본문도 그런 뉘앙스로 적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이 그들을 인정해주고 받아주고 또 대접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평안해지더라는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 에브라임의 이름 습성 때문에 나중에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서 갈라지고 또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지금은 기드온이 이렇게 잘 대처를 하니까 하나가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배워야 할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변에 보면 에브라임과 같은 형제를 만날 때 있거든요. 얌체 같은 형제를 만날 때 있고, 그럴 때 꼴불견이다라고 생각하기 쉽고 배척하기 쉬운데, 우리가 그런 형제들이 있을 때 기드온과 같이 받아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기드온이 오늘 본문에서 보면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마지막 남아있는 이제 적군들을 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바와 살문나라고 계속 등장을 하고 있죠. 앞에 전쟁에서 13만 5천 명 전쟁에 참여했는데 그 중에서 12만 명이 멸하게 되었습니다. 앞선 전쟁에서. 그러고 나니까 15,000명 정도가 남았잖아요. 이들이 세바와 살문나가 중심이 되어서 도망을 치는데, 그런데 이 기드온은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이 세바와 살문나 또 15,000명 무리들을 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배우는 것은 우리가 보면 13만 5천 명에서 12만 명 다 이겼으면 전쟁 끝난 거잖아요. 대승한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만하면 승리했다, 이만하면 됐다, 뭐 대승했다 이렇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사명자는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고 사명 감당하는 것이죠. 오늘 이 기드온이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사기의 고통이 왜 시작되었습니까? 사사기의 비극이 왜 일어났죠? 하나님 주신 말씀과 명령에 승리를 취하고 있는데 끝까지 안 밀어붙이고 이 정도면 됐다 하고는 가나안 족속들 내버려 둬버리니까 결국에는 사사기의 지금 고통과 비극이 그렇게 시작이 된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주님의 명령과 사명은 적당히 어느 정도 되면 됐다라고 할 게 아니라 주님의 명령에 끝까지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기드온의 모습인데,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 명령이라면, 말씀이라면 어느 정도 됐다 여기에 그치지 말고 끝까지 순종하고 끝까지 사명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숙곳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브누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기드온이 세바와 살문나를 치러 이제 도망갔는데 그들을 치러 잡으러 가는 그 길에 300명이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 명이 아니라 그 300명이 그것도 15,000명, 여전히 작은 숫자잖아요. 15,000명 대 300명 쫓아가는데 숙곳이라는 마을에 들려가지고 그들에게 도움을 좀 구합니다. 먹을 것을 좀 달라 300명이 이야기하는데, 그때 이제 그곳 사람들이 그런 조롱을 해요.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너희 손에 있단 말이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세바와 살문나가 어떤 사람들인데 그것도 고작 너희가 300명 가지고 그 많은 사람들을 잡겠단 말이냐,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조롱하고 비웃었는데, 그 다음 마을에 브누엘이라는 마을에 갔더니 그 마을 사람들도 반응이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화가 나는 거죠. 도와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만약 승리하고 돌아오면 가만두지 않겠다. 찔레와 가시꽃으로 가시로 찌를 것이다. 또 망대를 허물 것이다. 성을 허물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우리가 <clears throat> 볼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그럼 만약에 저와 여러분도 이 숙곳 사람, 브누엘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습니까? 기드온 300용사, 300명이 15,000명, 그것도 세바와 살문나를 쫓고 있다는데 막 격려해주면서 밥 먹으라 그러고 밥 내주고 도와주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못하죠. 왜냐하면 세나와 살문나가 나중에 돌아와가지고 왜 그때 너희들이 기드온을 도와줬냐고. 그게 들키는 날에는 온 성 전체가 다 몰살당할 수 있잖아요. 두려워서 못하는 겁니다. 자신의 어떤 안위와 안정이 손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반응이 지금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의 반응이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한 편이 되려면 뭐가 필요한가 하면 믿음이 없으면 기드온과 한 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게 되어지죠. 믿음이 있어야 도울 수 있는데, 근데 이 사람들이 기드온을 도와주지 못하고 편에 서지 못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와서 기드온에게 또 화를 당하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뭔가 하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분별이 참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이것이 위험하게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내 삶의 안정과 또 안락을 손해보게 만들 수도 있겠다라고 싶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우리는 거기에 붙어야 우리의 인생이 승리하고 살 수가 있겠죠. 근데 숙곳 사람들, 브누엘 사람들은 그냥 눈에 보이는 것으로 15,000명, 세나와 살문나 이 사람들만 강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300명 도와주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걸 참 많이 느꼈는데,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또는 분별력이 없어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지 못할 때도 있죠. 근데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사역을 한다고 이렇게 큰 소리 치면서 나가는 사람 볼 때 적어도 반대하거나 조롱하거나 비웃지는 말아야 되는데, 오늘 또 어쩌면 우리는 이 세나와 살문나 사람처럼 반대하고 조롱하고 비웃는 모습들이 종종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이 기드온이 이렇게 승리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아무도 몰랐잖아요. 그죠? 그래서 혹시 우리가 주변에 가끔씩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주님의 일을 한다고 조금은 상식적으로 볼 때는 좀 비상식적으로 보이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좀 비현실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반대하거나 우리가 도와주지 한 편은 되지 못하더라도 내가 분별이 안 되니까, 근데 조롱하거나 비웃는 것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잖아요. 그분은 하나님의 어떤 뜻을 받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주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막 세계 선교를 자기가 이렇게 할 것이고, 뭐 한국에서 옛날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빌딩을 7층 빌딩을 자기가 지을 건데 거기에 기도원을 하고 뭘 하고 뭘 하고, 누가 들으면 허황하거든요.
그러니까 상식적이지도 않고, 아니 그러면 재산이 좀 있든지 물질이 있든지 아무것도 없고 피신 나와가지고 해외로 나와 있는데 뭐 이런데 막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속으로 어떤 생각이 들까요? 비웃음도 들고 조롱하는 마음도 드는데, 근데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자기 말씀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으면 우리가 분별이 안 되면 우리도 비웃고 조롱하기 쉬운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 본인이 받았다는데 그 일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실지 모르잖아요. 오늘 기드온의 이야기가 딱 그 말이거든요. 300명 데리고 세나와 살문나 쫓아간다는데 누가 봐도 야, 너희가 세나와 살문나를 이긴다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조롱하고 비웃고, 그런데 결국에는 그 일 때문에 화를 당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정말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현실적으로 보면 너무 비현실적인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적어도 누군가가 선교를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받았음을 이야기하고 그럴 때 우리가 혹시 동참은 못하더라도 나에게 믿음이 없어서 그들을 비웃거나 조롱하는 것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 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을 했다면 같이 승리의 기쁨을 누릴 텐데 오히려 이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게는 화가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 맞느냐 아니냐 분별하는 것이 이렇게 이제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언제 분별이 잘 안 되는가 하면 이 숙곳 브누엘 사람들처럼 내 안위 그리고 내 안정 이게 최우선이 되어지면 하나님의 뜻은 분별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위험한 것 같지만 때로는 내 안위를 내 안정을 손해볼 수도 있겠다라고 싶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하나님의 뜻이 분별되어지지, 최우선이 내 안정 이거는 손해보면 안 되는데, 내가 지금 이거 불안해지면 안 되는데 모든 거 다 확보해 놓고 그러면 하나님 뜻이 어떻게 분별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사람들 다 희생을 각오하고 아멘하고 나서는 사람들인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최우선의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안정적인 것 이거 손해보더라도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준비들이 있을 때 주의 말씀이 분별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역과 역사를 분별하는 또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라고, 누군가 주의 사역과 은혜를 역사를 이야기할 때 적어도 비웃거나 조롱하는 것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또 특별히 에브라임 같은 그런 얌체 같은 그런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기드온처럼 그들을 칭찬해주고 인정해 주어서 서로 화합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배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기드온의 모습처럼 또 얌체 같은 형제 지파가 있을지라도 또 그들을 용납해주고 인정해주고 또 대접해주는 그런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숙곳과 브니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역사 앞에 비웃거나 또 조롱하다가 또 망하는 인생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주신 응답과 비전은 언제나 우리가 볼 때 비상식적일 수 있고 비현실적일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루어지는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또 그렇게 주의 꿈을 이야기하고 비전을 이야기하는 사람들 우리가 적어도 기도해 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하며 나갈 때에 기도 속에 성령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 아멘.